프로리폼 수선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영상에 보이는 코트는 남성 핸드메이드 코트, 핸드메이드 손으로 일일이 작업하는 핸드메이드 코트입니다. 자, 길이 수선을 의뢰를 해서 합니다. 자, 한 7cm 가량, 예, 지금 표시되어 있는 대로 7cm 가량을 길이를 올리는 작업입니다. 한 6, 7cm 가량 됩니다. 지금 표시된 이 느낌대로 이렇게 뒤에 트임도 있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 코드는 지난 겨울에 이 안감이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안감을 넣어 가신 고객님입니다. 자, 근데 오늘은 키도 크신 분인데 길이를 조금 줄였으면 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길이 수선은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작업실입니다. 체크는 어떤 옷이든지 이렇게 앞자락은 딱 이렇게 겹쳐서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체크 무늬가 맞아떨어집니다. 따로따로 하면은 분명히 틀릴 수가 있습니다. 뒤트임도 마찬가지. 자, 트임 상태가 이 상태 같으면은 이렇게 겹쳐 놓고 이 무늬를 정확하게 이렇게 같이 맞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무조건 다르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표시는 다 되어 있으니 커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커팅은 1cm 가량 두고 이렇게 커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양쪽 커팅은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분리 작업. 안감도 나중에 조금 올려야 되겠죠. 그 부분은 또 뒤에 하기로 하고, 딱딱한 원단일수록 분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지금 이 코트는 분리가 잘 되는 편입니다. 이렇게. 자, 이음선이는 여기까지 분리를 또 계속 해 보겠습니다. 한 1.2cm 가량 분리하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이 코드는 굉장히 분리가 잘 되는데 안 되는 거는 굉장히 손톱도 아프고 어렵습니다. 이렇게.
자, 분리는 이렇게 한다 그런 거 아시고, 자, 분리는 두 쪽 다 지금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중간 이렇게 이음선이 있는데 이 부분을 먼저 공그르기로 양쪽을 정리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테이프 치니까 공그르기를 또 해보겠습니다. 자, 중간 라인에 조금씩 이음선 있는 이 부분을 먼저 해결을 하고 전체적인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일단은 커팅이 끝나고 나면은 현장에서 쓰는 말로 사이바 중간 라인이 이음선을 먼저 복구를 하고 전체적으로 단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적은 부분이 공그르기 하기가 참 곤란한 부분인데 깔끔하게 처리를 하셔야만이 뒷부분이 작업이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화면에 보는 것처럼 따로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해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맞춰서 감침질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반대편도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도 지금 분리된 이 상태인데 붙이고 이 부분도 붙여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도 작업을 한 후 다시 또 진행하겠습니다. 자, 양쪽에 네 군데 이음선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그러면 테이프 작업을 먼저 합니다. 테이프는 좁은 테이프로 당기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쳐야 됩니다. 당기면 극감이 당겨지면은 나중에 접었을 때 울퉁불퉁한 그런 느낌이 납니다. 자연스럽게 그냥 1대1로 이렇게. 자, 테이프는 이렇게 치는 겁니다. 좁게 이렇게. 그 다음에 접는 작업이니까 또 반대편도 테이프를 쳐야 되니까는 일단 영상은 접어두고 또 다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면 테이프 처리는 다 됐습니다. 테이프를 좁은 테이프이니만큼 풀기를 바짝 몸판에 붙도록 발라야 됩니다. 이렇게 어설프게 붙이면은 잘 붙지 않는 습성이 있으므로, 자, 그리고 난 뒤 이렇게 해서 테이프 늘린 만큼 접습니다. 지금 접고 있는 이 부분이 밖에 몸판 쪽입니다. 안단 쪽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것도 이렇게 핸드메이드는 작업은 소매든 단이든 어느 정도 일정한 부분까지가 뜯는 게 중요합니다. 분리했을 때 너무 많이 분리해도 안 되고 적정선까지 너무 많이 분리해 버리면 작업하기는 좋으나 나중에 완성됐을 때 복귀하기 어려우니까 그렇게 분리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접는 방법 영상도 똑같은 걸 계속 영상을 올리면 지루하니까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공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공정인 감치는 작업. 자, 이렇게 지금 이쪽이 안쪽입니다. 이쪽이 겉입니다. 안쪽을 잡고 이렇게 시작하는 부분을 손으로 반듯하게 1대1로 접어서 이렇게 한 땀 한 땀을 공구르기를 하는 겁니다. 시작하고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각이 탁 맞도록 집에서 혹시 하시더라도 이렇게 바로 해보셔도 되고, 만약에 집에서 해보실 경우에는 이렇게 경험자들은 바로 하지만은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이 부분을 시침을 먼저 합니다. 이렇게 실로 시침을 해도 되고 핀으로 이렇게 시침을 하셔가 해도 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다는 실로 전체적으로 시침을 해서 하는 게 하기가 낫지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공구를 한 안쪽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밥이 겉으로 좀 안 보이는 쪽으로 하시면 좋죠. 자, 이렇게 하고 또 위에 거 밑에 거 위에 거 밑에 거 이런 식으로 실은 감치는 공구르기 하는 실은 너무 당기지 마시고 느슨하게도 말고 적정하게 이렇게 당겨 뿌리면은 여기가 당긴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적정한 선으로 핀을 꼽아 하니까는 이 잡기가 곤란합니다. 이 실로 씻어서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한 번만 더 하고 이렇게 하는 작업 방법입니다. 이렇게 반대도 1대1로 안쪽이 0.1mm 더 들어가고 그쪽이 여기가 끝입니다. 안쪽보다는 끝이 1mm 더 나오도록 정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끝입니다. 이게. 자, 이런 방법으로 한다는 뜻입니다. 또 다음 공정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자, 중간에 이렇게 이음선 있는 이 부위를 할 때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두꺼우니까는 최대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시고 여기가 두꺼운 부위입니다. 잘못하면 밀려 나오기 때문에 이 바늘로 조금씩 집어넣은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는 터져 나오지 않도록 몇 번 좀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또 넘어갑니다. 이렇게 바늘 끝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접을 이렇게 잡아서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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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매듭 지은 부분이 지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얼마 남지를 않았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되니까는, 자, 일단 영상을 꺼두고, 자, 다음 마무리는 일단은 됐습니다. 다림질을 해서 조금 반듯하게 다려주시고, 이렇게 다림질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에서는 이렇게 미음선 이런 부분, 두꺼운 부분 잘 다려주시고, 앞자락 잘 다려주시고, 자, 반대편, 자, 이렇게 하시고, 안감은 지금 이 상태에서 요만큼 올려서 다시 박음질하고 양쪽에 감침질을 하면 되니까는 그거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는 그렇게 하시고, 자, 중요한 거는 마지막으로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단을 5cm든 4cm든 올리면 체크, 이런 체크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앞자락입니다. 앞자락 반드시 겹쳐서 이렇게 해서 초크로 표시를 해야 됩니다. 자, 뒤쪽 트임도 반드시 이렇게 체크를 같은 겹쳐 놓고 표시를 해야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따로따로 하시면 분명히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접을 1.2cm 놔두고 정해가 커팅을 한 다음에 1.2cm 두고 커팅을 합니다. 그리고 테이프로 몸판 쪽에 접어서 테이프를 붙입니다. 0.5mm 테이프로. 그 다음에 접어서 공그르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는 과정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